그러면 다음 정책으로 또 뭐가 있을까요? 정책이 너무 많다, 그죠? 또 교통 인프라가 있어요. 교통 인프라. 예. 이것도 이 도심 항공 모빌리티랑 또 연장선인데 이거는 조금 제가 후발주에 넣어놨어요. 왜 그러냐? 비슷하면서도 달라요. 닮은 것 같으면서도 조금 달라요. 자, 뭐냐? 이 교통 인프라는요. 물론 유에이엠도 들어가지만 더 중요한 과제가 있어요. 뭐냐? 바로 신공항, 그리고 GTX 연장, 그리고 도로를 지하화시킨다. 한마디로 도로를 지하화시키면서 교통체증을 해결하겠다는 겁니다. 자, 교통 인프라 테마 같은 경우는 신공항 건설과 GTX 연장, 그리고 도로 지하화에 따른 공사 발생으로 수혜를 입을 수 있는 종목들을 보시면 됩니다. 간단하죠? 그럼 정책으로 많은 인프라 구축을 공략해서 움직일 수 있는 테마만 보자라는 거예요. 제 이야기는. 자, 그럼 윤석열 정부 정책의 뭐 이 신공항부터 좀 살펴보자면은 가덕도 신공항 건설, 이거 지금 지지부진해졌죠. 자, 그런데 이게 다시 움직인다 그러면 가덕도 신공항 관련주들 어떻게 될까요? 다시 한 번 더 흐름을 만들어낼 수 있어요. 얼마 전에 나왔죠? 자, 지금 잠깐 쉬고 있어요. 왜? 장세가 안 좋으니까. 장세 좋을 때 이거 가덕도 안 움직일까요? 움직여요. 자, 오늘이 윤석열 정부의 취임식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거 앞으로 어떻게 될까? 탄력 받는 게 정책주들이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영호남 동서 연결해서 고-, 교통망을 구축을 시키고요. GTX 노선 연장한다고 합니다. GTX 이거 뭐 역세, 역세권 집들 엄청 올랐죠. 그죠? 자, GTX 노선 연장에 따른 수혜주까지 있겠죠. 그리고 도로 지하화. 하, 이 도로 지하화, 터널 관련주들 여러분 여기 도로 지하에 다 수혜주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러면은 어, 일정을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겠죠. 항만과 공항, 철도, 고속도로 등의 여러 분야가 포함되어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한번 체크를 해 놓으시고요. 그중에서 경부고속도로 지하화가 있습니다. 이게 정말 중요한 내용이에요. 이거는 돈이 많이 들어가요. 돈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여기에 그 참여된 건설사들은 엄청난 수혜를 받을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경, 여기서 테마 하나 나왔다. 경부고속도로 지하화 관련주 우리가 찾아봐서 공부하면 되는 거예요. 어디서? 노란톡 메신저 안에서 들어오시면 되는 겁니다. 자, 누가 공부 대신해줘요? 제가 대신해드리고 제가 대신 알려드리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일하세요. 제가 대신 찾아드립니다. 자, 그리고 나중에는 또 뭐가 있냐? GTX 연장과 그리고 신설을 하는 정책이 있고요. 그리고 또 GTX 경우 같은 경우는 개통 시점이 언제예요? 이천이십사 년 유월입니다. 일부 개통합니다. 일부 개통. 그러니까 이천이십팔 년 내는 완전 개통하는 것. 한마디로 지금 도입기, 도입기. 그래서 GTX 관련주도 우리가 또 공략해봐야겠죠. 자, 그러면 우리 관련주 한번 봐야겠죠. 그죠? 우선은 건설주 같은 경우는 건설주 이제 대표주들이 있어요. 지에스건설, 대우건설, 우원개발, 특수건설, KT서브마린 이런 종목들이 있어요. 건설 기자재 관련주 뭐가 있어요? 쌍용, 씨엔이, 대한제강, 한일시멘트, 아시아시멘트. 이제 눈치채셨죠? 뭘 눈치채셨어요? 아까 부동산 정책 보셨잖아요. 이거 보셨잖아요. 이것과 교통인프라 정책이 겹쳐지는 종목들이 많네. 그러니까 부동산 정책 관련주들이 강하다고 제가 이야기 드린 거예요. 정책이 겹쳐지는 게 많잖아요. 자, KT서브마린 해저통신망 건설업체예요. 이게 지하화되려면 해저통신망이 들어가야 된다는 거고. 특수건설, 철도와 도로의 지하 시공을 하는 산업 플랜트 업체예요. 특수건설은 특히나 부동산 건설 수혜주라고 할 수 있는데 교통 인프라 수혜주까지 겹쳐지네요. 그죠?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대한제강. 대한제강 뭐가 있을까?
철 스크랩을 원료로 해서 billet을 생산하는 제강 산업을 영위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나 수혜 종목이 많아요. 자, 그런데 우리가 다 공략할 수는 없잖아요. 다 공략하다 보면 종목 다 해소됩니다. 그죠? 그러면은 이 중에서 우리가 콕콕 집어서 들어갈 종목들만 알려줄 사람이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예, 그러면 이제 노란톡 메신저 들어와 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오늘은 제가 지금 시간 관계상 요게 지금 여기까지 못 해드려요. 여기까지밖에. 지금 말고도 이게 지금 아홉 개가 더 남았는데, 야, 이거 하다 보니까 시간이 안 되네요, 시청자분들. 정책 특집은 다음에 <laughs> 한 번 더 해드리도록 하고요. 자, 오늘은 네 가지 정책 정도만 봤습니다. 근데 얼마나 강력해요. 여러분, 재밌죠? 그리고 여기에서 우리가 얼만큼 계좌를 불려나갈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여기 수혜주들만 공략해도 여러분들 테마주 따라다닐 필요가 없습니다. 이런 것만 공략해도 계좌는 어떻게 된다? 자연스럽게 불어나고 자연스럽게 수익은 따라온다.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 네 가지 정책에 관련돼서 홍중원 관심 종목 받고 싶다. 여기서 이 강력한 종목들, 다이소 말고 콕콕 집은 종목들 받고 싶다 그러시면은 노란톡 메신저 입장해 주시면 됩니다.
네, 정말 이렇게 귀에 쏙쏙 들어오고 정말 믿음이 가는 모습으로 강의를 해주신 것 같습니다. 저희가 이 정책주에 대해서 막연하게만 알고 있었는데 이렇게 정리를 해보니까요. 정말 자세하게 파고들면 공략해볼 만한 종목들도 너무 많거니와 지금 테마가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종목에 대해서 걱정을 안 해주셔도 될 것 같거든요. 하지만 시간 관계상 저희가 오늘 준비한 내용을 다 못 전해드릴 것 같습니다. 너무나도 아쉬운데요. 여러분 더 공부해보고 싶으시죠? 저희 노란톡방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화면 하단에 나가고 있는 큐알코드 스마트폰 카메라 켜시고요. 화면 갖다 대시기만 하면 바로 노란톡으로 입장 가능한 링크가 뜹니다. 터치하셔서 지금 바로 입장 가능하고요. 강의해 주시는 동안에도 정말 많은 분들이 믿음이 간다고 이렇게 자세하게 의견 남겨주시면서 함께해 주고 계시는데 저희가 어, 로드맵도 제공을 해드립니다. 지금 이렇게 강의를 해드리고 있는 내용들을 정리를 해가지고요. 정책주 안에서 섹터별로 나눠서 또 종목별로 가지치기를 한 내용이 있거든요. 여러분들 이거 가져가시면 공부하실 때도 정말 큰 도움 되실 것 같고요. 앞으로 남아있는 내용들도 더 공부를 해보셔야 되잖아요. 이 내용들도 차근차근히 같이 따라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문가님, 이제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아가지고 우리가 마지막으로 준비된 내용을 해봐야 될 것 같거든요. 네.
네, 사실은 이제 제가 아홉 개의 정책을 특, 특별한 아홉 개 정책을 가지고 나왔어요, 시청자분들.
네네네.
근데 이 정책 말고도 스무, 스무 개의 정책들이 있는데, 그러니까 대표적인 정책들이요.
네.
그중에서 아홉 개만 뽑아온 거예요. 제가 아홉 개 왜 뽑아왔을까요? 강력하기 때문에 뽑아온 거고요. 그중에서 오늘 네 개밖에 소개를 못 시켜드렸어요, 시청자분들. 죄송합니다. 시간 관계상 어쩔 수가 없고 나머지 정책은 라이브 방송, 한마디로 노란톡 안에서 진행을 해드릴 겁니다.
음.
노란톡 들어와 주셔서 한 번 더 참여를 해보시면은 나머지 이 아홉 개 중에 다섯 개, 오늘 네 개 나갔으니까 다섯 개에 대한 정책 강의를 추가적으로 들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들어와 주시고, 그리고 제 관련주까지 다 챙겨가실 수 있습니다.